이제 벌써 3월도 한 열흘 정도 남았죠. 시간이 계속 빨리 가고 있는데 오늘 좀 해볼 주제는 좀 직장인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 이거는 직장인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 해당되는 내용일 것 같긴 한데, 오늘 해보고 싶은 얘기는요. 직장 다니는 3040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여러 가지 상황이 좋아지지 않고 있죠. 이제 최근 기사 중에 제일 또 경제적으로 아니면 좀 여러 가지 직장인분들한테 관심사 중에 하나가 이제 홈플러스 사태입니다. 홈플러스가 이제 뉴스를 보시면요, 여러 가지 지금 이제 회생을 해야 돼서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꽤 있죠. 어떻게 보면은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이런 데는 당연히 롱런하고 그리고 오래오래 갈 수 있을 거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셨을 텐데, 이마트조차도 이제 지점을 조금씩 줄이고 있고, 이게 다 온라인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좀 이제 코로나도 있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온라인 시장이 많이 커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프라인 시장이 예전 같지 않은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라든가 트렌드를 많이 따라가야 되는데, 또 홈플러스도 여러 가지 좀 대처를 못한 게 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인이 뭐냐 이거에 대해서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제 사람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특히 이제 보통 직장을 다니면은 남자든 여자든 20대 중후반쯤에 취업을 하죠. 일반적으로 대학교 졸업했다는 가정하에 좀 늦으신 분들은 30살 전후로 해서 취업을 하시지만은, 저 또한 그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한테 항상 뭐라고 하냐면은, 직장을 다니면서 월급을 받을 때 새로운 아니면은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도전을 해봐라. 그게 사소한 거든 좀 큰 거든. 그래서 저는 직장 다니면서도 사실 저는 퇴사를 한 지 한 4년 됐습니다. 퇴사를 월급 2배 만들고 퇴사를 했지만은, 그때 당시에도 퇴사를 위해서 무언가를 했던 건 아니고요. 그냥 그때 당시에 너무 경제적인 상황이 너무 좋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은 조금이라도 나아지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제 시도를 했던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뭐 월급보다 훨씬 더 많이 벌면서 그러면서 이제 퇴사라는 걸 또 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뭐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제 개인적인 사업도 하고 그러면서 뭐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뭐 홈플러스 사태, 그리고 이제 이마트도 작년인가 뭐 최초로 희망퇴직을 신청을 받았다고 해요. 예, 그래서 뭐 지금 어떻게 되는지 저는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영원할 것 같던 이런 정말 대형 유통 쪽도 지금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을 겪고 있고, 불과 한 10년 전, 10년 됐나요? 10년 좀 안 된 것 같은데 한 7, 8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먹거리 산업 중에 하나인 조선도 정말 큰 위기를 겪었죠. 이제 제 수강생 분들 중에 3040 직장인 분들이 꽤 많고요. 특히나 뭐 30대 분들 중에 이제 수강생 분들이 여자인 분들 중에 저한테 이제 오시는 분들은 보통 출산을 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결혼을 해서 좀 아이를 가질 생각이 있으신데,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출산을 하고 하면은 육아휴직과 뭐 출산휴가 이렇게 쓰면은 보통 뭐 1년 좀 넘게 이제 직장 생활을 좀 쉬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소득이 좀 많이 부족해지는 상황이긴 해요. 여러 가지 뭐 지원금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지만은, 그리고 직장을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약간의 불안감도 있으시고, 그래서 제가 항상 소액으로, 예, 저는 항상 소액으로 꾸준히 될 때까지, 저는 이 얘기를 항상 하고 저 또한 예전부터 뭐 지금까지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유튜브조차도 그냥 꾸준히 될 때까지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또 좋게 봐주시는 분들은 또 좋게 봐주시고 뭐 그렇게 하고 있죠. 저는 어떻게 보면 제가 경험했던 거 위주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의 제 생각도 제가 경험했던 거를 토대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직장 생활의 수명이 조금씩 짧아지고 있어요. 뭐 당연히 저는 정년 보장되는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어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막상 그렇게 정년이 보장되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조차도 그 안에서 나름의 좀 불만이 있으셔서 저한테 와서 뭐 강의를 들으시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또 무언가 좀 더 변화를 주기 위해서 또 소액으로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계속 어딘가에서 다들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세상엔 영원한 게 없고요. 세상에는 항상 잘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랬고 뭐 항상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도 항상 대비를 하고 있죠.
제가 이제 블로그나 이렇게 글을 보면요, 잘 되시는 사례를 계속 올리죠, 당연히. 잘 되고 있으니까. 근데 이분들 보면요, 1,000만 원 아래로 200만 원 이상 물건 낙찰 받으신 분도 있고, 온라인 쇼핑몰 해가지고 부수입 50만 원, 70만 원, 100만 원 만드시는 분도 있고, 근데 공통점은 소액으로 꾸준히 될 때까지 하고 계십니다. 직장생활 힘들죠. 저도 직장생활을 해봤지만은 일요일 밤이 굉장히 기분 안 좋고 금요일 저녁이 기분이 좋고, 저도 이제 그 생활을 꽤 오랫동안 느끼면서 직장생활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준비되지 않는 퇴사는 정말 나중에 정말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장 다니면서 하라고 하는 게, 하다가 안 되면은 직장을 또 다니면 되잖아요. 근데 직장을 그만두고 소위 말해서 배수의 진을 치고 한다? 그러면은 나중에 더 힘든 상황이 올 수 있을 겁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거는 20, 30, 40, 50, 60 다 해당되는 얘기지만은 30, 40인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직장생활 5년, 10년, 15년 하신 분들이 여러 가지 생각이 많으실 거고, 저 또한 제 지인들, 제 친구들한테 항상 이 얘기를 해주는데 다들 고민만 하고 행동을 못 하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요, 소액으로 그래서 하라고 하잖아요. 행동을 못 하는 걸 아니까 소액으로 하라고요. 근데 이 소액을 어떻게 보면 다들 굳이 그 돈을 벌어야 되라고 하면서 안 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벌고 싶어서 행동을 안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내가 무언가 좀 나아지고 싶으면요, 일단 월급 외로 100만 원부터 벌어보세요. 저는 항상 계단식의 성장을 강조를 하고, 그리고 차근차근 꾸준히 해야 된다는 거를 강조하는 사람이에요. 월급 외로 100만 원을 벌어야 200을 벌 수 있고 300을 벌 수 있고 500을 벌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무조건 500을 벌어야 돼요 이러면서 행동은 100만 원 버는 분들조차 또 이제 하지 않는 노력 같지 않은 노력을 하시면서 번다고 또 하죠. 벌어야 된다고 또 얘기를 하죠. 정말 노력을 많이 해보세요. 저는 노력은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도어 투 도어 기준으로 보통 12시간 일해서 보통 300, 400, 500, 세후 기준입니다. 600, 그 정도 사이로 많이들 버는데, 내가 100만 원 벌려면은 단순히 생각해도 퇴근하고 최소 두세 시간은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보장이 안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될 때까지 한번 해봐야죠. 하다가 안 되면은, 노력을 해도 안 되면은 또 직장 다니면 되는 거고, 계속 될 때까지 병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저 또한 그렇게 하다가 퇴사를 했고요.
어떻게 보면 누군가는 뭐 오늘도 이제 그런 기사 나왔거든요. 그 임시공휴일, 예, 또 신문에 나오더라고요. 5월 2일에 임시공휴일 된다. 아마도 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5월 1일이 근로자의 날이니까 5월 2일 쉬면은 또 이제 징검다리 연휴가 생기거든요. 누군가는 임시공휴일 때 해외 가려고 생각을 할 때 누군가는 최장 6일 동안 또 내 사업체 운영을 해서 누구보다 더 많은 돈을 벌겠죠. 예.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돈을 벌고 안 벌고가 차이가 많이 나고요. 경기는 항상 안 좋고요. 앞으로도 안 좋을 거고, 앞으로도 돈 버는 분은 계속 벌 거고 못 버는 분은 계속 벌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디 쪽에 속하고 싶으신가요? 네. 그러니까 될 때까지 소액으로 하셔서 원하시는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고, 저 또한 꾸준히 하는 모습으로 계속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힘들지만은 또 이 또한 즐겨야겠죠. 네. 직장 생활을 즐길 수 없겠지만은 또 다른 분야에서 조금씩 결과가 나오면은 직장 생활도 조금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제 경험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직장이라는 어떻게 보면 울타리가 있을 때 하루하루 조금은 더 최선을 다해서 살았으면 좋겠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